금지명령이란 쉽게 설명을 하면 금지하는 거잖아요. 뭘 금지하는 거냐? 독촉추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채무자 재산에 압류하거나 뭐 기타 강제집행 절차 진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금지명령이 존재하는 이유는 뭐냐면 개인회생 신청서를 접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개시결정까지는 상당 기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뭐 짧게는 2, 3개월, 길게는 뭐 1년까지도 걸리는데, 원칙적으로는 개시결정이 나면 개시결정의 효과로 독촉추심이 중단이 되는데 그 전까지는 독촉추심 중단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지명령을 내려주면 신청서 접수해서 금지명령 나온 순간부터 개시결정 시까지 독촉추심이 중단이 되니까 이제 채무자들의 생활에 좀 더 이제 안정을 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금지명령이 나오면 여러 군데서 돈을 빌리신 분들, 그리고 1금융권보다는 2금융권, 뭐 3금융권, 뭐 저축은행, 대부업체 뭐 이런 데서 돈 빌리셨던 분들은 정말로 이제 살 것 같다, 이런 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금지명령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새로운 압류를 못하게 막는 거고 새로운 독촉추심을 못하게 막는 거지, 기존에 진행됐던 압류, 뭐 통장이 묶인 거, 부동산이 경매 진행되는 거, 이런 부분들은 중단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 별도로 중지명령을 따로 받으셔야 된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지명령 도대체 언제 나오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 사무실에서 전국 법원별로 한번 정리를 해봤더니 일반적으로는 3일에서 5일 정도면은 대부분 금지명령 나오는 걸로 파악은 돼요. 금지명령 기각되는 경우도 있는데 인용 기각 여부는 3일에서 5일 정도면 대부분 결정된다. 그리고 정말 빨리 나오는 경우는 신청서 접수하고 다음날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좀 늘어지는 경우는 뭐 한 15일 정도? 그러니까 뭐 인지송달료 납부가 늦어진다거나 재판부 내부적인 사정이 있어서 늦어진 경우는 그 정도까지도 이제 있습니다.